안녕하세요. 저 강원도 도시재생과장 김동균입니다. 지난 11월부터 도시재생과장을 하고 있고요. 도시재생사업, 스마트시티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2020년 도시재생 뉴딜 지원 공모 사업에서 23개의 사업이 선정되어서 전국 1위를 달성을 했습니다. 이러한 성과를 거둘 수 있는 우리 강원도만의 비결이 있다면 무엇일까요?
작년도에 이제 성과가 이제 두 가지가 좀 있었는데, 근데 예비 사업에서 전국 한 161개소 중에서 저희 도가 23개소가 선정이 돼서 전국 최다 선정이 됐습니다. 또한 이제 본 사업에 이제 광역 우리 선정 실링이 작년도에는 240억이었는데 올해 이제 400억으로 이제 160억이 이제 늘었습니다. 이거는 이제 최우수 평가를 받아서 인센티브를 이제 160억을 추가했기 때문에 이제 엄청난 성과라고 보여지죠. 그래서 이런 성과가 있었던 거는 시장 군수님들이 이제 도시재생 사업에 대해서 엄청나게 이제 관심이 많아요. 또 현장 지원센터라든지 뭐 거기 주무관님도 되게 열정적으로 일을 하시고 있고, 이런 것들은 어떻게 보면 우리 이제 도민들이 또 우리 시민들이 도시재생에 이제 갈증을 느끼고 있다. 이런 어떤 그 반증이라고 생각을 하고, 도시재생의 갈증을 느끼는 도민들한테 저희가 이제 청량제 같은 음료수를 이제 제공하는 것들이 이제 저희의 역할이라고 생각하고, 내부적으로 우리 보면은 이제 우리 이제 이영기 계장님이 이제 5년째 도시재생 업무를 이제 전문관으로 하고 있는데, 이런 분들이 그 자기의 경험과 내용들을 고스란히 또 이제 시군에 잘 전달하고 현장 지원센터에 전달하고, 그래서 이 사업이 잘 되지 않았나. 또 우리 박영수 계장님이 또 이제 수시로 이제 국토부도 출장 다니면서 평가 기준이나 동향이나 또 이런 것들 좀 파악하고, 이런 노력들이 다 우리 어떻든 이런 도시재생의 성과를 만드는 비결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강원도 도시재생 뉴딜 사업이 25곳에서 추진이 되고 있습니다. 그에 따른 성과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궁금합니다.
현재 그 25개소에 이제 7,700억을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뭐 예산 규모만으로도 뭐 작은 규모가 아닙니까? 저희들이 이제 우선 구도심이나 원도심이나 뭐 빈집 등을 철거하고, 그래서 주거 환경을 개선하고, 뭐 가로 환경을 정비하고, 뭐 주차장 조성하고, 소공원 조성하고, 뭐 관광문화 창업 거점센터 조성하고, 이런 어떤 도시 재생의 어떤 기반들을 다지고 있으니까 그런 것들은 다 눈으로 이제 보일 수 있는 성과들이고 지금 많이 눈에 보이고 있습니다. 근데 도시재생 사업의 어떤 성과라고 하면은 그런 어떤 유형의 성과가 아니라 무형의 성과가 아닐까. 그동안 행정 주도로 여러 사업을 추진하면서 주민이 이제 만족도를 높이기 위한 여러 가지 노력들을 많이 했는데, 도시재생 사업은 단순히 주민 만족도를 높이기 위한 것이 아니라 주민이 참여하고 주민이 주도하는 사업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주민 참여와 주도를 하기 위해서 현장 지원센터를 하고 거기서 주민협의체를 구성하고 그래서 주민들이 제안할 수 있는 공모 사업을 우선 사업에 반영하고 향후 이제 지역이 또 재생해서 자립할 수 있도록 사회적 기업으로 전환하는 주민 주도의 사업 방식이 저는 가장 큰 경험이고 성과가 아닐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강원도의 스마트시티 사업을 추진하고 있는데 그동안 어떤 성과가 있었는지도 함께 궁금합니다.
스마트 시티 사업이라고 하면은 이제 정보통신 기술을 활용해서 우리 이제 도시 서비스 기능을 하는 것인데 사업 초기 단계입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2019년도에 이제 강원도형 스마트 시티 종합계획을 수립해서 추진하고 있는데 현재는 이제 정부 공모 사업을 중심으로 하고 있습니다. 2019년도에 원주에서 이제 스마트 시티형 도시재생 뉴딜 사업을 원주 중앙동에서 지금 하고 있고, 강릉에서 이제 미래형 지능교통체계 등 해서 예비 사업으로 하고 있고, 올해 이제 본 사업에 도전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원주에서 이제 뭐 대학과 지역 연계하는 플랫폼 조성, 또 교통안전 서비스 이것도 예비 사업을 작년도에 하고 있고 올해 본 사업을 좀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스마트 시티 사업이 지금 이제 예비 사업을 통해서 확산되는 과정에 있고요. 앞으로도 이제 주민들의 어떤 뭐 재난이라든지 안전이라든지 교통이라든지 이런 주민 체감도가 높은 사업에 대해서 좀 확산될 수 있도록 더 노력을 하겠습니다. 도시 기능의 효율성과 안전성 향상, 또 주민들의 어떤 삶의 질을 높이는 데는 어떻게 보면 이 스마트 시티 사업이 최적화된 사업이고 앞으로도 계속 돼야 될 사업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과장님, 그렇다면 저희가 이제 강원도 도시재생이 나아가야 할 방향은 어떠한지 궁금합니다.
예. 뭐 올해 저희들이 어떤 정책적인 방향과 어떤 목표를 설정을 하면서 두 가지 방향인 것 같아요. 이제 신규 사업하고 계속 사업. 신규 사업인 경우에는 저희들이 이제 기본적으로 수요 조사를 해보니까 군에서 18개를 이제 올해 신규로 하겠다라고 이제 했는데, 이거를 이제 공모에 어차피 선정이 돼야 되기 때문에 최대한 많이 선정될 수 있도록 지금 9개 시군이 참여를 하고 있는데 보다 많은 시군이 좀 참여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고 같이 할 수 있는 거가 저희의 첫 번째 목표이고요. 두 번째는 이제 기존의 계속 사업, 또 올해 마무리되고 있는 사업들이 앞으로 주민들하고 계속적으로 이어가서 그것들이 단절되지 않게 하는 것이 저희들의 어떤 그 목표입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 이제 주민협의체가 이제 마을관리협동조합이든지 사회적 기업으로 전환되는 것들이 저희들이 하나의 과제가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주민협의체가 수익 모델을 좀 다변화하고 아니면 행정과 계속적으로 유기적인 체계를 가져서 사업을 했던 것들이 단절되지 않게 하는 거, 이런 것들이 저희들이 또 가장 큰 저희 올해 방향입니다.
과장님, 마지막 질문입니다.
네. 네네.
과장님께 도시재생이란 무엇일까요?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제 지속 가능한 어떤 도시의 미래 설계가 아닌가. 지금 미래 설계를 지금 막 시작을 한 4, 5년 하고 있는데, 저희 나라의 경우는 이제 1960년 이후에 이제 인구가 이제 지속 이제 획기적으로 가파르게 증가하고 있고, 산업화가 되고 그런 결과로서 도시의 인구가 밀집이 되고 도시가 확장하고 그것도 모자라서 이제 고밀도 도시 개발을 하는 상황이 됐어요. 앞으로는 이제 그렇게 가야 되느냐의 문제는 우리가 지금 고민하면서 그 도시재생 사업이 나왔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 고밀도 아파트 주거 문화나 아니면 원도심 공동화 현상이 지금도 큰 도시 문제지만 앞으로도 더 큰 도시 문제다. 3밀이라는 위험한 새로운 시대에 이런 또 고밀도 주거 문화는 좀 개선되고 다양한 주거 문화 형태가 있어야 된다라고 생각하고 그것이 이제 지속 가능한 설계를 하기 위해서 도시재생을 한다라고 생각합니다. 앞으로의 도시를 200년, 300년 가는 도시를 지금부터 만들어 와야 된다. 지역의 어떤 역사와 문화 정체성을 유지하면서 주거 환경, 상권, 문화를 이제 자연스럽게 이제 세대 교체하면서 뭐 활력을 불어넣는 사업, 이것이 뭐 도시재생이 아닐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